엄마는 눈사람을 만들겠다. 완전 눈이 많이 왔어요. 일단 눈이 안 뭉쳐져.
어?
눈사람 만들어야 되는데 눈이 안 뭉쳐져. 알아. 하지마! 얘 내 눈사람 먹어, 여보.
우와.
루디가 내 눈사람 <laughs> 먹어, 자꾸.
<laughs>
하지 마라. 눈 똑 뜨리지 마라, 너. 아, 너무 좋다. 이거 그림 같은. 치울 때는 좀 짜증나겠다. 아, 목 아파. 너무 아름답지 않아? 여보?
노는 사람한테는 아름답고 일하는 사람한테는
어. <laughs> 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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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눈도 잡으려고? 루디! 루디! 너 때문에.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네 때문이야. 어메. 왜? 뭐 이거 안 된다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네.
덕지덕지 붙여야지.
그랬더니 부서졌다. 아우.
세게 붙여야지.
제가 나가죠. 부서져 눈이.
그게 어느 정도 녹으면서 붙는 건데 약간
눈 너무 지금 내려서 그런가?
지금 너무 눈이 포슬포슬해서 그래.
없지.
자연주행입니다. 끝에도 좀 다듬어주고. 그래? 머리가 덜렁거려. 머리도 보수공사 해줘야 돼.
어디 가셨나 봐.
어, 저기 있다.
맛있다.
응. 오빠 2022년 목표? 소원 뭐야?
내 소원?
응.
다이어트.
또. 그거 끝이야?
로또 1등.
로또 사지도 않잖아.
여보가 인간 로또잖아.
아, 진짜. 근데 인간 로또가 지금 계속 꽝이잖아.
언젠간 되겠지.
그래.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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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더 있어.
우와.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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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더 있어.
우와. 어디?
여기, 여기.
야.
어머, 깜짝아. 무슨 이거는 사파리야. 두 마리 있었어.
무슨 따라갔어?
어, 그리고 저기 있어.
어디까지 따라?
저기.
<laughs>
되게 용맹해 보인다, 그지? 여보.
어. 저거는 고라니 아니고 노루야.
여기 고라니 못 본 거 다 노른 거 같아, 우리 동네.
다 노루야.
루디, 루디, 머리, 머리, 루디, 루디, 머리, 머리, 루디, 루디. 뭐의 머리야? 오늘도 콩가의 음악 시간이 시작된다. Go!
상읍 민속마을에는 이숙 씨는 집안 대대로 제주 전통주를 빚고 있습니다. 바로 제주의 명주 고소리술이랍니다.
조야, 저것도 조.
고소리술도 재료는 간단합니다. 차조와 누룩, 물만 있으면 됩니다. 잘 섞일 수 있게 열심히 치대주죠. 이제 술 항아리에 담아두고.
따로 알아보진 않았고 그 형님 그 한번 소개시켜 주세요. 그 안 그래도 그 언제.
여보, 짠!
1번 창구로 오십시오.
성격 좋은가 봐. <laughs> 근데 너무 귀엽게 생겼어.
그러니까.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어머. 진짜. 제 엉덩이 봐. 완전 애씨인데?
인기가 좋은 건가?
<laughs>